안녕하세요, 하나로마입니다. 예! 불금이에요. 사실 불금이라서 신난 게 아니라요, 드디어 보고가 끝났습니다. 확실히 보고는 짧고 굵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5일 이상 보고가 늘어나면 저는 영상 찍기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저의 맥시멈입니다. 5일. 5일 동안 여러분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찾아뵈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만족하실 만한 정보가 있었을까 좀 걱정이 살짝 되기도 하는데, 그래도 도움 되셨을 거라 생각하면서 마지막 보고데이 5일차 피날레를 장식한 대망의 로즈터치와 친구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많이 기다리셨죠? 저는 살루벨이 나오기를 정말 학수고대하였으나 저희의 예상과는 달리 살루벨은 등장하지 않았지만 명품 세일이라고 부르기에 손색이 없을 만한 정도의 레벨을 가진 친구들이 나왔습니다. 로즈터치와 자스민 터치 둘 다 꽃 계열의 오일이기 때문에 피부에 사용했을 때 피부를 재생시켜주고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강력하다라는 것은 기본이고요. 꽃 계열의 오일의 특징 중에 하나가 피부와 더불어 생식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이겠죠. 그래서 로즈, 자스민 터치 둘 다 희석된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에 세럼처럼 바로 적용하셔도 매우 좋고요. 샤워하시고 나서 배꼽 아래에 아랫배 부분과 Y존에 넓게 도포하셔서 마사지 해주시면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여성의 생식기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로즈, 자스민 두 오일의 공통점부터 알려드렸고요. 로즈의 특화된 효능을 말씀드리자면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다거나 해서 심장 질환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심장 있는 부위에 로즈 터치를 발라서 마사지 해주시는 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로즈가 또 의외로 숙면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 남자분인데 불면증 때문에 굉장히 심하게 고생을 하신 분이 계세요. 그런데 그분이 정말 특이하게 본인은 로즈 향이 너무 좋다면서 로즈 오일을 구매를 하셨어요. 그것도 rose petal 오일을 구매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귀한 오일을 가습기 용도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그 비싼 오일을 다 가습기용으로만 사용하신다고요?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그분 말씀이 그 정도의 가격을 투자해도 본인이 꿀잠을 잘 수 있으면 본인은 상관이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분의 루틴이 되었대요. 이 가습기에 로즈를 떨어뜨리는 것이. 퇴근을 하고 나면 항상 이제 화장실에 가서 손을 먼저 씻고, 그리고 화장실에 비치되어 있는 가습기에 로즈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리는 것이 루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옷을 갈아입으시고 샤워를 하시고 하는데 화장실부터 시작해서 집안에 퍼지는 그 로즈 향기가 너무 기분 좋게 맡는데요. 그래서 로즈 오일을 diffusing 해야 숙면을 취할 수 있다라는 피드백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로즈가 숙면에 도움이 된다라는 사실은 익히 알고 있었지만 사실 비싸서 우리가 그렇게는 적용을 잘 안 하고 있는 오일이잖아요. 그런데 그분의 피드백을 듣고 살아있는 간증을 듣고 아, 로즈가 정말 강력한 효과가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느꼈던 실사례입니다. 사실 로즈 오일이 비싸긴 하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수면제를 복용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그쵸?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그렇고 수면제를 오래 복용했을 때 부작용 우리가 익히 들어 알고 있기 때문에 불면증이 너무나 심하신 분들은 로즈 오일을 이렇게 불면증을 완화시키는 용도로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스민 오일은요, 저에게 굉장히 특별한 오일이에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둘째가 좀 자주 아픈 편이라서 병원에 자주 입원하는데 그때마다 제가 꼭 챙겨가는 오일이 바로 자스민 터치이거든요. 평소에는 손이 잘 가지 않아요. 그런데 희한하게 병원에서는 자스민 터치에만 손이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자스민 오일이 감정을 케어하는 효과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제가 아로마 오일을 공부하면서 그 이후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 자스민 오일이 끌린다는 것은 자신의 욕망이나 욕구를 펼치기에 뭔가 제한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상황에서 많이 끌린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병원이 그런 공간이긴 하잖아요. 집과는 달리 불편한 점도 많고 또 할 수 없는 것들도 많은 곳이 병원인데 그래서 그런지 이 병원만 가면요, 이 자스민 오일을 코에 쑤셔넣고 싶을 정도로 그 향이 너무나 매력적이고 사랑스럽고 좋게 느껴지는 경험을 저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참 신기하다라고 생각됐던 오일이 자스민 오일이에요. 그리고 향에 있어서 호불호가 가장 심한 오일이 자스민 오일인 것 같아요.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하다 보면 자스민 오일에 대한 수업을 할 때 여러 명의 수강생들에게 각자 향을 맡아보게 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반응이 극단적이에요. 너무 좋다는 반응과 너무 싫다는 반응. 그런데 너무 싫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은 똥냄새가 난대요. 저는 자스민 오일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반응이 조금 이해가 안 갔었는데 저처럼 자스민 오일을 좋아하는 사람도요, 매일매일 그 향이 조금씩 다르게 느껴져요. 기분에 따라서 어떤 날은 황홀할 정도로 자스민의 향기가 좋게 느껴지지만 어떤 날은 그 싫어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냄새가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정도가 조금씩 다르기는 하거든요. 물론 저에게 자스민 향기는 항상 좋은 향이지만 본인의 감정 상태나 기분, 혹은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향이 정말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 재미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는 자스민 향이 좋게 느껴지더라도 오늘은 이 향이 싫게 느껴지는 그런 극단적인 차이를 보일 수 있는 오일이 자스민 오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로 말씀드리자면 자스민 오일이 너무 싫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께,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께는 제가 조심스럽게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라고 여쭤봤을 때 100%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희한하게요. 연애를 해서 연애세포가 살아날 때는 이 자스민의 향이 좋게 느껴지고 연애세포가 죽어 있을 때는 이 자스민의 향이 싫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대요. 참 희한하죠? 아무래도 여성 호르몬과 관련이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장미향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는데 희한하게 자스민 오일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연애세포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요, 대체적으로 꽃계열의 오일을 별로 안 좋아하신대요. 한번 내가 좋아하는 향기로 본인을 테스트해보세요. 자스민 오일의 특징 중에 하나는 분만할 때 도움을 주는 오일이라는 점이에요. 신기하죠? 임신 중에는 에센셜 오일의 사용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고 있잖아요. 레몬, 오렌지, 자몽 같은 시트러스 계열의 오일을 제외하고는 복용은 절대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도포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태아가 안정기에 접어드는 중기 이후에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는데, 특히나 로즈나 자스민 같은 꽃계열의 오일은 여성 호르몬에 영향을 주어서 자궁을 수축시킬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지 말라라고 추천을 드리는데, 분만을 하실 경우에는 이 자스민 오일이 긴장을 완화시켜주고 심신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면서 이완을 도와주기 때문에 자스민 오일의 향을 맡거나 자스민 오일로 배를 마사지 해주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 요법을 적용하는 산부인과에서는 분만 시 자스민 오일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기억해 두셨다가 출산 준비물 중에 하나로 자스민 오일을 꼭 넣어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본인은 이미 출산을 마쳤다, 그리고 출산할 계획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 출산을 계획하고 있는 주변 분들이나 아니면 더 멀리 나아가 손주를 위한 지식이 될 수도 있겠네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프랑킨센스나 라벤더 같은 오일들은 비교적 안전한 오일들이기 때문에 6개월 이후에는 코코넛 오일의 5% 이하로 충분히 희석하셔서 배를 마사지해 주시거나 종아리를 마사지 해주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되니까 하나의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즈 터치를 구매하셨을 때 받을 수 있는 자스민 오일 말고도 마지막으로 뷰티풀 터치 오일도 받으실 수 있는데요. 뷰티풀 터치 또한 많은 매니아층을 가지고 있는 오일이에요. 정식으로 판매되고 있진 않지만 한정판 소장 제품으로 가끔씩 서프라이즈로 판매하는 제품인데요. 가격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가격을 넘어서는 엄청나게 매력적인 향으로 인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뷰티풀 터치를 구매할 기회가 되면 항상 많이 구비해 두었다가 주변에 가장 편하게 선물하는 오일 중에 하나인데요. 뷰티풀 터치의 주성분은 시트러스계의 명품 베르가못과 그리고 라임입니다. 레몬 오렌지와는 또 다른 향을 가진 오일들이에요. 뭔가 향긋하긴 하지만 묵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오일인데요. 그 느낌을 담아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스만투스 오일과 프랑킨센스 오일까지 들어있어요. 얼마나 고급진 느낌일지 상상이 가시죠, 여러분? 향수로 사용하셨을 때 정말 너무 좋은 오일이고요. 헤어 에센스처럼 머리끝에 발라주시면 하루 종일 향기가 지속되는 이름처럼 너무나 아름다운 향을 지닌 제품입니다. 향이 너무 좋다고 해서 얼굴에 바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베르가못과 라임 둘 다 버갑텐의 함량이 굉장히 높아서 시트러스 계열 오일 중에서도 감광성이 가장 높기로 유명한 오일들이거든요. 그래서 얼굴 이외에 햇볕에 노출되지 않는 부분, 귀 뒤라던가 손목 안쪽, 그리고 머리끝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따뜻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겨울에 사용하셨을 때 정말 좋은 오일이고요. 여름에는 살짝 무거운 듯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오늘은 금요일 마지막 5일차 보고데이 날이었는데요. 5일 동안 좋아하는 오일, 그리고 평소에 많이 사용하는 오일 다들 득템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내일은 앵콜 이벤트를 할지 모르겠어요. 화이트 에어 디퓨저는 품절된 걸로 알려져 있어서 아마도 앵콜 보고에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 외의 제품들 너무나 가성비 좋았던, 그리고 소장의 가치가 있는 그런 구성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혹시라도 깜빡하고 놓치신 분들 계시다면 내일 할지 안 할지 모르는 앵콜 보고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 오늘 밤은 그 어느 때보다도 편안한 휴식 취하시고요. 이제 내일부터 주말이 시작되니까 2월의 마지막 주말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보고 기간 내내 저 하나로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는 또 다른 영상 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곧 놀러 올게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는 센스 있는 당신, 내일은 더 아름다워지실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로마였습니다.